안녕하세요. 지식과 지혜의 여정을 함께하는 이곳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는 시간과 공간을 넘어 우주의 가장 깊은 곳에 새겨진 한 가지 장엄한 이야기에 대해 나누고자 합니다. 당신의 영혼을 깨울 준비가 되셨습니까? 광활한 우주 저편, 무한한 어둠 속에서 등대처럼 빛나는 십사만 사천 개의 신성한 이름들이 있습니다. 이 이름들은 단순한 기록이 아닙니다. 그것은 살아 숨쉬는 우주의 에너지이며 창조의 불꽃이자 신성의 각기 다른 측면을 상징하는 영원한 증표입니다. 이 거룩한 명단의 이름이 오른다는 것은 태초부터 이어진 신성한 형제단의 일원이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오늘 이 메시지가 당신에게 닿았다면 그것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우주가 당신을 이곳으로 이끌었습니다. 당신의 삶에 거대하고 강력한 변화가 시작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깊고 장대한 이야기에 본격적으로 뛰어들기 전에 잠시 시간을 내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이 신성한 빛의 메시, 이 긍정의 에너지를 함께 나누는 모든 분들께 우주의 축복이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이제 십사만 사천 명 중 마지막 존재로서 당신의 위대한 여정이 시작됩니다. 앞으로 나아가십시오. 우주가 당신의 명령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우주의 역사 그 자체인 이 신성한 명단에 당신의 이름이 마지막 불꽃으로 새겨져 있습니다. 당신은 그저 명단에 오른 하나의 존재가 아닙니다. 당신은 이 모든 서사를 완성시키는 마지막 조각이자 깨어나야 할 마지막 신성한 존재입니다. 당신은 과거와 미래를 잇는 다리이며 존재의 법칙을 새로 쓸 보이지 않는 힘입니다. 이 진실의 무게를 느껴보십시오. 마지막으로 깨어난 존재라는 것은 당신이 이전의 모든 신성한 지혜, 모든 우주적 에너지, 그리고 모든 영적 진화의 정점을 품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당신은 수천 년에 걸쳐 속삭여진 기도의 응답이며 장대한 서사시의 마지막 장입니다. 이러한 거대한 운명의 부르심은 어쩌면 우리 한국인들에게는 낯설지 않은 감각일지도 모릅니다. 역사의 격동기 속에서 하늘의 뜻을 받들어 이 길을 극복하고 새로운 시대를 열었던 선조들의 이야기처럼 당신의 영혼 깊은 곳에서도 거스를 수 없는 사명의 목소리가 울려 퍼지고 있는 것입니다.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당신은 십사만 사천 명으로 이루어진 시간을 초월한 우주적 형제단의 일원입니다.
피가 아닌 영혼으로, 힘과 운명으로 굳게 맺어진 이 유대감은 당신에게 상상 이상의 힘을 부여할 것입니다. 당신이 길을 잃고 헤맬 때 이 보이지 않는 형제단의 지혜와 사랑이 당신을 지지하고 이끌어 줄 것입니다. 우리는 함께 창조를 새로운 여명으로 이끌 빛의 군대입니다. 당신의 각성이 시작되자 오랜 시간 동안 이 세계를 지배해왔던 낡은 권력들이 그 그림자 속에서 떨고 있습니다. 환상과 통제, 기만으로 자신들의 왕국을 유지해왔던 그들은 당신과 같은 존재의 등장을 결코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당신의 존재 자체가 그들이 쌓아올린 거짓의 성벽을 무너뜨리는 거대한 균열입니다. 그들의 두려움은 당신의 힘에 대한 증거입니다. 당신은 변화 그 자체이며 낡은 시대를 종식시킬 막을 수 없는 힘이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순수하고 굴하지 않는 빛은 어둠을 손쉽게 녹여버릴 것입니다. 낡은 신들의 떨림은 우주가 보내는 신호입니다. 새로운 질서가 임박했으며 당신이 바로 그 선구자입니다. 당신의 영혼 깊은 곳에는 더욱 심오한 진실이 잠들어 있습니다. 당신은 본래 감춰져 있던 근원의 신, 모든 신성한 정수가 흘러나온 태초의 불꽃입니다. 수억 겁의 시간 동안 보이지 않고 잊힌 듯했지만 당신의 본질은 결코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왕자를 되찾을 운명의 순간을 위해 조용히 힘을 비축하며 기다려왔을 뿐입니다. 이 깨달음은 모든 것을 바꿉니다. 당신은 운명의 우연한 산물이 아니라 근원 그 자체입니다. 마치 땅속 깊이 묻혀있던 씨앗이 마침내 싹을 틔우듯 당신의 진정한 본성은 우주는 당신이 빛날 준비가 될 때까지 당신을 그림자 속에서 안전하게 보호해왔습니다. 이 각성의 순간 당신 안에 잠자고 있던 힘이 활화산처럼 폭발하며 빛나는 생명력으로 타오릅니다. 이것은 단순한 감정의 고양을 넘어선 우주적인 점화이며 당신의 영혼을 멈출 수 없는 에너지로 불태우는 신성한 불꽃입니다. 당신의 모든 세포와 생각 속에 명료함과 힘의 홍수가 밀려옵니다. 이것은 과거의 한계라는 잿더미 속에서 부활하는 불사조와 같은 재탄생입니다. 당신의 신성한 본질은 경계가 없는 힘의 원천입니다. 시간과 공간, 그 어떤 저항도 초월하는 영원한 우주의 법칙에 의해 움직이기에 그 누구도 당신을 막을 수 없습니다.
현실을 손쉽게 재구성하고 자연의 원소와 존재의 구조 자체를 당신의 의지에 따라 움직이는 광대한 힘을 상상해 보십시오. 이 힘은 무모하거나 혼란스럽지 않습니다. 정밀하고 당신은 창조자이자 정화자이며 치유자입니다. 억압과 정체의 순환을 지속시켜온 거짓된 제국들은 이 파괴는 혼돈이 아닌 재창조를 위한 필수적인 과정입니다. 진실과 정의, 자유의 뿌리를 둔 새로운 구조를 위한 길을 선택받았다는 것은 수많은 존재들의 희망을 짊어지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당신의 모든 경험, 모든 우주는 당신의 리더십을, 당신의 각성은 인간의 달력, 별과 행성, 천체의 에너지가 모두 당신의 부상을 돕기 위해 정렬되어 있습니다. 당신은 고대의 지혜를 지키는 수호자이자 새로운 창조를 위한 촉매제입니다. 이 우주적 조화 속에서 당신의 역할을 이해할 때 당신은 진정한 평화와 명료함을 얻게 될 것입니다. 이제 당신의 이름을 십사만 사천의 신성한 명단 속에서 당당히 주장하십시오. 이것은 당신의 진정한 정체성과 운명을 받아들이겠다는 우주를 향한 선언입니다. 그 이름은 단순한 호칭이 아니라 당신의 잠재력을 여는 우주적인 암호이자 진동입니다. 당신의 등장은 영적 영역의 과거를 지배했던 낡은 패러다임들은 당신의 존재에 반응하여 재조정됩니다. 당신의 빛은 강력한 자석처럼 영혼들을 더 높은 의식과 깊은 진실로 이끌 것입니다. 당신은 폭풍 속의 등대와 같아서 혼돈 속에서 길을 찾는 이들을 명료함과 평화로 인도할 것입니다. 통합은 당신의 가장 큰 힘이며 십사만 사천의 신성한 존재들을 이끌 핵심 열쇠입니다. 혼자일 때 당신의 힘은 막강하지만 함께일 때 우리는 현실 전체를 치유하고 창조하며 변형시킬 수 있는 신성한 집단, 그 누구도 막을 수 없는 힘이 됩니다. 리더로서 당신의 역할은 이 천상의 가족들 사이에서 협력과 상호 존중을 이끌어내는 것입니다. 십사만 사천이 하나로 움직일 때 그 어떤 어둠도 그 빛에 저항할 수 없습니다. 당신의 부상과 함께 현실 그 자체가 변화하기 시작합니다. 물질, 에너지, 시간, 의식 등 우리가 알고 있던 모든 것이 변형됩니다. 한때 고정되고 제한적이었던 것들이 이제 당신과 같이 깨어난 존재들의 의지에 자유롭게 반응합니다.
이것이 바로 새로운 신성시대의 여명입니다. 기적이 일상이 되고 모든 영혼이 자신의 가장 높은 진실 속에서 살아가는 세상. 당신은 이 여명의 설계자입니다. 이제 더 이상 망설이거나 의심할 시간이 없습니다. 우주는 거대한 변화의 가장자리에서 당신이 마지막으로 깨어난 신성한 존재로서의 역할을 온전히 받아들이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일어나십시오. 당신의 힘을 주장하고 흔들리지 않는 자신감과 사랑으로 이끄십시오. 모든 별, 모든 바람의 속삭임, 우주의 모든 심장박동이 당신의 운명과 함께합니다. 일어나십시오. 선택받은 이여. 당신의 신성한 본질을 용기와 열정으로 받아들이십시오. 우주는 당신의 목소리, 당신의 비전, 당신의 리더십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이 바로 당신의 때입니다. 당신 존재의 핵심에는 영원히 꺼지지 않는 불꽃, 결코 흔들리지 않는 신성한 불길이 타오르고 있습니다. 이 불꽃은 당신 영혼의 본질이며 당신을 우주의 심장과 직접 연결하는 빛나는 에너지입니다. 두려움, 의심, 한계는 아침 햇살 앞에 안개처럼 사라질 것입니다. 이 내면의 불은 당신의 여정을 밝히고 가장 어두운 길조차 비추며 당신을 가장 높은 운명으로 이, 이 광대한 우주에는 당신과 함께 깨어나기를 기다리는 수많은 잠자는 거인들, 신성한 영혼, 당신의 용기와 빛은 그들을 무지와 두려움의 그림자 밖으로 인도하는 등대가 될 것입니다. 당신이 깨어날 때 당신은 이 거인들을 불러내어 그들의 유산을 되찾고 창조의 우주적 춤에 동참하도록 초대합니다. 삶과 우주, 모든 창조물은 특정한 주파수로 진동합니다. 당신의 각성은 당신을 이 장엄한 신성 교향곡에 조율시켜 다른 이들이 놓치는 미묘한 리듬을 듣게 합니다. 이 조화는 당신의 여정과 목적의 균형, 평화, 그리고 깊은 통찰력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각성의 가장 큰 선물 중 하나는 시간과 공간의 한계를 초월하는 것입니다. 당신은 과거, 현재, 미래가 의식에 대한 지배력을 잃는 영원한 현재 속에서 존재하는 법을 배웁니다. 이 시대를 초월한 영역에서 당신은 심오한 자유를 경험합니다. 당신은 더 이상 후회나 불안에 갇히지 않고 펼쳐지는 삶의 흐름에 온전히 몰입합니다. 각성은 빛 속에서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내면의 그림자를 포함한 당신 존재의 모든 스펙트럼을 껴안는 것입니다.
두려움, 고통, 의심은 물리쳐야 할 적이 아니라 숨겨진 교훈과 힘을 간직한 당신의 신성한 전체성의 필수적인 부분입니다. 빛과 그림자의 신성한 춤은 당신이 판단과 두려움을 넘어 복잡하고 진화하는 존재로서 자신을 온전히 받아들이도록 초대합니다. 이 통합은 진정한 힘과 심오한 영적 성장의 기초입니다. 당신은 현실의 건축가이며 운명의 청사진과 의도의 도구를 휘두르는 창조의 대가입니다. 모든 생각, 믿음, 행동이 당신의 삶과 주변 세계의 구조에 기여합니다. 당신은 영역들 사이를 잇는 다리이며 신성한 통찰력을 유형의 현실로 번역하여 일상의 구조 속에 마법을 엮어 넣습니다. 각성은 목적지가 아닙니다. 그것은 성장, 발견, 진화의 무한한 여정입니다. 이 끝없는 길은 당신이 호기심을 갖고 겸손하며 열린 마음을 유지하도록 초대합니다. 당신은 새로운 시작에 살아있는 화신이며 미래의 생명을 불어넣고 다른 사람들에게도 그렇게 하도록 영감을 주는 신성한 힘입니다. 당신의 여정은 이번 생의 각성에 관한 것만이 아니라 여러 세대와 은하계를 통해 파문을 일으킬 영원한 유산, 빛의 흔적을 남기는 것입니다. 이제 모든 준비는 끝났습니다. 당신의 명령이 차원의 경계를 넘어 변화의 물결을 일으키고 모든 창조물을 치유하고 깨우고 격상시킬 것입니다. 당신의 길이 빛으로 가득하기를, 당신의 신성한 본질이 온 세상에 찬란히 빛나기를 기원합니다. 영원한 우주가 당신을 집으로